복종이 Merry Christmas. 건강하세요. 새해 복 많이도 받고 아직 아니지만.
복종이야.
소원 빌어, 복종아. 소원 빌어. 너 아까 그 십독, 십독한테 빌던 처럼 한번 소원도 빌고.
무서워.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
Merry Christmas.
먹으세요. 왜 안 씹어져?
너무 두꺼운가? 그럴 리가 없잖아. 좀 더 있어.
떨어져.
떨어졌다. 도사도. <laughs>
복종이 아직 옷을 좀 입고 있어요.
야, 이것도 어졌네. 이거 밀어갔지 마, 밀어갔지 마. 아니야, 이거 아니야!
안녕하세요. <laughs> 주워 먹고 올라오세요. <laughs>
어디 갔어?
주워 먹고 올라오고 있어.
어, 여기, 여기 있어? <laughs> 여기 저기 있어.
일로 오세요.
복종아. 저기 갔어.
머리띠, 머리띠 찾아와. 복종이요. 언, 언니 봐야지, 언니 봐야지. 오빠 말고 언니 봐야지. 먹으세요.
됐어, 이제 너, 넌 가. 이제 우리 먹을 거야. 넌 내려가, 이제.
크리스마스.
이제 내려가. 이제 우리, 우리 먹을 거야. 너 거 없어, 이제.
가세요.
어, 내려가세요.
가세요.
내려가세요.
내려가.
이제 끝났어요. 이제 우리 먹을 거야, 이제. 내려가.